안녕하세요. 한국 최고의 스포츠 분석팀 우주스포츠입니다. 네이버 카페 가입만 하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. 가입하셔서 더 많은 분석글과 추천 조합 픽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금일 분석해드릴 경기는 대한항공 대 OK금융그룹의 경기입니다. 먼저 OK금융그룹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직전 경기 케이비손해보험을 상대로 영 대 삼 셧아웃 승리를 거뒀습니다. 이를 통해 삼 연승에 성공했습니다. 펠리페가 공격 성공률 육십이 점 오 퍼센트를 앞세워 존재감을 드러냈고 최근 몇 경기 동안 극도로 부진했던 송명근이 오랜만에 정상 컨디션을 회복하여 십칠 득점과 칠십이 점 칠 퍼센트의 높은 공격 성공률을 기록하며 팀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시즌 내내 괜찮았던 리시브가 많이 흔들리는 모습이 나왔으며 오늘 경기 역시 리시브가 발목을 잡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대한항공 상대 상대전적 일 승 이 패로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다행히 저은하에게 공격 라인이 살아나고 있으며 대한항공의 서브를 잘만 받아줄 수 있다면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입니다. 이어서 대한항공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직전 경기 케이비손해보험을 상대로 삼 대 이로 풀세트 접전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. 팀의 에이스인 정지석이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으며 용병이 없는 가운데 정지석, 임동혁, 곽승석 등 국내 선수들의 활약을 앞세워 리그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이번 경기를 통해서 새로 합류하게 된 요스바니의 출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미 V리그에서 검증이 된 선수이기에 최소한 평균 이상의 실력을 보여주리라 예상합니다. 다만 한 가지 고민거리를 찾는다면 세터인 한 선수와의 호흡이 얼마나 잘 맞을지가 걱정거리입니다. 최근 경기 일정에서 오 세트까지 가는 경기가 자주 나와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일주일 만에 경기를 치르는 대한항공이기에 체력적으로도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오늘 OK금융그룹은 대한항공의 강한 서브를 얼마나 잘 받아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며 송명근과 펠리페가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에 센터라인에서만 힘을 내준다면 충분히 승산이 있는 경기입니다. 대한항공은 원래 용병 없이도 리그 일 위를 기록하던 팀이기에 요스바니가 해결사 역할까지 해준다면 기존 국내 선수들의 체력적인 문제와 확실한 끝맺음을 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. 단 영입 후 첫 경기이기에 세터인 한 선수와 얼마나 손발이 맞을지가 걱정거리입니다. 이러한 분석을 토대로 박빙의 승부가 나올 것으로 예상하며 백팔십삼 점 오 기준 오버를 예상합니다. 네이버 카페 가입만 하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. 가입하셔서 더 많은 분석글과 추천 조합 픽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